새로운 해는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과 가능성을 선사합니다. 과거의 실수와 후회에 얽매이지 말고 그것을 발판 삼아 더 나은 내일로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의 내면에 깃든 빛을 발견하고 그것으로 세상을 비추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모든 종교가 가르치듯 사랑과 자비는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의 중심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행하는 작은 친절 하나가 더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기독교는 사랑이 가장 위대한 선물이라 가르칩니다. 새해에는 이 사랑을 가족, 이웃, 그리고 세상과 나누는 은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불교는 우리의 마음속에 평화를 심고 그것이 우리를 승리로 이끈다고 말합니다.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 괴로움을 내려놓고 현재를 살아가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천주교는 내일을 위한 용기와 오늘을 사는 지혜를 주님께 맡기라 가르칩니다. 새해에는 신앙 속에서 모든 불안함을 내려놓고 그분께 의지하는 법을 배워보십시오. 힌두교는 우리 모두가 하나의 우주의 일부임을 상기시킵니다. 새해에는 나와 타인의 경계를 허물고 공존과 조화를 배우는 시기가 되길 기원합니다. 새해란 또 다른 기회입니다. 나쁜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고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사랑과 자비, 평화와 용서, 기도와 명상으로 가득한 한 해를 스스로에게 선물하십시오. 성경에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라고 했습니다. 믿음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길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새해에 무엇이든 이룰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일상의 작은 습관이 우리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하루하루를 자신의 마음과 몸을 돌보는 데 충실한다면 여러분은 어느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도 우리에게 가능한 일을 하나씩 채워가며 신뢰를 쌓아가라 하셨습니다. 새로운 해에는 그분이 주시는 기회를 감사히 받아들이며 성실히 노력하시길 권합니다. 힌두교의 베다경전은 우리가 지금의 순간에 온전히 존재할 때 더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새해에는 과거나 미래의 무게에 갇히지 말고 이 순간을 향해 마음을 열어보세요. 새해는 또한 진정한 용서의 기회입니다. 그 누구에 대한 원망이나 미움도 새해에는 내려놓고 새로운 깨끗한 마음으로 사랑하고 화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신의 열매로 가득 차기를, 여러분의 마음이 세상의 축복으로 풍요롭기를, 여러분의 새해가 평화롭고 충만하기를 진실로 기원합니다. 새해는 또한 나 자신을 마주하고 변화할 용기를 갖는 시간입니다. 모든 종교는 우리에게 자신을 돌아보고 이를 통해 진정한 성장을 이루라고 조언합니다. 부처님은 스스로를 정복하는 자가 세상을 정복한 자보다 위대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새로운 한 해에는 스스로를 바로 세우고 내면의 평화를 지키는 데 집중하십시오. 천주교는 겸손함 속에서 하늘의 축복이 깃든다고 가르칩니다. 더 낮아지고 더 배우고 더 사랑하려는 의지가 삶을 풍성하게 할 것입니다. 힌두교는 자연과 우주의 법칙 속에서 평화를 찾으라 말합니다. 자신과 환경, 이웃과의 조화를 깨닫고 이를 지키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기독교는 작은 겨자씨 같은 믿음도 삶을 변화시킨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작은 믿음이 기적의 씨앗이 될 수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새로운 해는 더 나은 나를 만들어가라는 신의 선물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주변의 사랑을 나누며 이 세상의 작은 빛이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새해는 행동으로 우리의 믿음을 실천할 시간입니다. 사랑은 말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친절과 용기 있는 행동, 타인을 품는 온유한 마음이 진정한 사랑의 모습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행복으로 가는 길은 이미 너에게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두가 각자 내면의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진실과 마주하고 그것을 믿으십시오. 주님께서도 너는 나와 함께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새해에는 신앙 속에서 어떤 고난 앞에서도 굳건히 서는 법을 배우십시오. 힌두교는 우리가 가진 것은 모두 공유하고 나눌 때 진정한 풍요를 얻게 된다고 가르칩니다. 자신의 주변으로부터 시작하여 선한 마음을 확장시키며 세상을 변화시켜 보십시오. 새로운 시작이란 언제나 두려움을 동반하지만 각 종교가 가르치는 모든 깨달음은 두려움을 넘어선 순간에 진정한 삶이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니 두려움을 대면하고 용기를 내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은 새해와 함께 다시 쓰여질 것입니다. 평화롭고 복된 마음으로 한 해를 시작하십시오. 새해는 더 깊은 연민과 이해를 배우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고통만큼 타인의 고통을 공감하고 그들에게 손을 내미는 용기를 내십시오. 모든 종교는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가르칩니다. 누구도 홀로 존재하지 않으며 서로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부처님은 마음이 맑아야 세상이 맑아진다 하셨습니다. 새해에는 자신의 마음을 정화하며 밝은 빛으로 세상을 비추는 시작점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독교는 희망을 통해 어두운 길도 밝힐 수 있다 가르칩니다. 절망 속에서도 신을 향한 믿음과 희망을 품으십시오. 천주교는 기도가 우리의 삶의 가장 강한 무기라 합니다. 어려운 순간마다 하늘을 향해 기도의 손을 모으고 신의 응답을 기다리십시오. 힌두교는 모든 생명과 자연이 평등하다고 주장합니다. 작은 꽃 한 송이, 비둘기 한 마리의 존재에도 신의 사랑이 담겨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새해가 이 모든 교훈으로 채워지고 그 가르침 속에서 평온과 조화, 사랑과 희망을 찾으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모든 시작에는 작은 불씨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그 작고 소중한 불씨를 새해에는 더 크게 키워가십시오. 사랑과 용서, 자비와 믿음이라는 교훈은 종교를 초월해 우리가 지켜야 할 삶의 가치를 말합니다. 새해는 단순한 시간의 전환이 아니라 더 나은 나를 향한 결심과 다짐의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모든 종교가 말하듯 진정한 행복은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찾아야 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을 돕고 세상을 이해하는 이 여정을 매일 조금씩 걸어나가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신의 눈부신 축복으로 가득 차고 여러분의 마음이 평화로 채워지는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새해는 우리 삶의 페이지를 새롭게 열어가는 시간입니다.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의 시간이란 현재의 연속임을 기억하고 지금 이 순간에 더 충실해지십시오. 기독교에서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새해에는 이웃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고 나눔의 기쁨을 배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천주교는 인내와 믿음 속에서 축복이 온다고 말합니다. 인내를 배우고 믿음을 쌓으며 하늘의 뜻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힌두교는 우리 모두가 하나의 생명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당신의 말과 행동이 다른 생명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잊지 마세요. 모든 종교는 우리에게 사랑을 가르칩니다. 새해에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닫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데 힘쓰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해의 희망을 담으십시오. 그 희망이 여러분을 새로운 빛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새해는 또한 감사의 마음을 키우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모든 종교가 전하는 공통된 메시지는 바로 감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에 감사하며 그 감사의 마음이 더 많은 축복을 불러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작은 감사가 큰 행복을 불러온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기독교에서도 범사에 감사하라는 성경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깊어질 때 우리 삶은 더 크고 풍성한 은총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새로운 한 해를 감사로 시작하고 그 마음으로 사람들과 세상에 나눠주십시오. 감사가 사랑과 희망, 그리고 평화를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새해는 우리가 감사의 마음을 품고 더 나아가 그 감사를 행동으로 표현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작은 감사의 기도 하나가 우리의 하루를 변화시키고 나아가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마음속의 평온이 세상을 밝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평온은 감사와 자비에서 시작됩니다. 기독교는 우리가 받은 축복을 다른 이와 나눌 때 비로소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안에 깃든 작은 감사의 씨앗을 키우고 그 열매로 이웃과 세상을 채우십시오. 모든 종교는 나눔과 베품 속에서 우리의 영혼이 기쁨을 누린다고 가르칩니다. 새해에는 이 가르침을 따라 감사의 마음으로 행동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여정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새해는 또한 자신과의 화해를 이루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자신을 용서하는 일은 내면의 평화를 이루는 첫걸음입니다. 자신의 부족함과 실수에 관대해지고 스스로를 사랑하십시오.
부처님께서는 타인을 사랑하기 전 자신을 먼저 사랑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기독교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 자신을 존중하라 하셨습니다. 자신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을 때 타인에게도 더 큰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천주교는 겸손과 참회 속에서 진정한 축복이 온다고 합니다. 힌두교는 나 자신도 우주의 일부임을 인정하라고 말합니다. 새해에는 이러한 가르침을 바탕으로 스스로를 품고 새로운 희망과 다짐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삶을 선택하고 방향을 정할 기회를 줍니다. 모든 종교는 우리에게 선한 마음과 행동으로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밝히라고 조언합니다. 부처님은 자신의 신념에 따라 흔들림 없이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독교는 어둠 속에서도 빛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천주교는 믿음과 기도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고 강조합니다. 힌두교는 내적인 평화는 모든 시작의 열쇠다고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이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 줍니다. 새로운 해에는 두려움을 떨쳐내고 신앙과 사랑, 믿음과 자비로 삶을 채워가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하루가 신성한 빛으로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새해는 우리가 더 높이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제공합니다. 각 종교가 가르치듯 변화는 내면의 결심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을 믿고 진리를 따르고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부처님은 작은 행동 하나가 세상을 변화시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독교는 사랑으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천주교는 신앙과 소망 속에서 참된 평화를 찾으라 권합니다. 힌두교는 우리의 내면에 깃든 힘이 세상의 조화를 만든다고 말합니다. 새해에는 이 모든 가르침을 삶 속에 담아내고 매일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의 용기와 믿음이 새해를 찬란하게 빛낼 것입니다. 새해는 또한 자신을 성장시키는 시간입니다. 모든 종교가 가르치듯 진정한 성장은 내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스스로의 빛이 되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내면에 있는 힘과 가능성을 발견하고 그것을 통해 세상을 밝히십시오. 기독교에서는 믿음으로 모든 산을 옮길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그 어떤 역경도 이겨낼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천주교는 사랑으로 스스로를 단련하면 모든 변화가 가능하다고 가르칩니다. 힌두교는 우리가 자연과 조화될 때 비로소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새해에는 이 가르침들을 마음에 새기고 새로운 도전을 마주하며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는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종교가 말하듯 새해는 우리 내면의 조화를 이루는 귀한 시간입니다. 과거의 아픔과 실수를 내려놓고 진정한 나 자신과 화해하십시오. 부처님은 마음이 맑아야 세상이 맑아진다고 하셨습니다. 기독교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고 가르치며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고 합니다. 천주교는 기도 속에서 위안을 찾고 그 안에서 하늘의 뜻을 발견하라 권합니다.
힌두교는 신과 자연이 하나임을 깨닫고 모든 생명을 존중하라고 가르칩니다. 새로운 시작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사랑, 평화, 지혜를 실천하는 한 해를 만들어 가십시오. 새해는 우리가 모든 종교의 가르침 안에서 진리를 찾아가는 시간입니다. 작은 것에서 시작된 변화가 큰 축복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부처님께서는 항상 선한 생각과 행동으로 하루를 채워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시작에는 나와 함께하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힌두교는 우리가 우주의 중심에 자신을 두고 더 큰 목적을 향해 조화롭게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 모든 가르침이 여러분의 새해에 위로와 용기를 주길 바랍니다. 사랑과 평화가 가득한 한 해 되십시오. 새해란 우리에게 끊임없이 주어지는 축복이자 가능성입니다. 부처님은 자신의 행복을 찾으려면 타인의 행복을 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독교는 사랑은 모든 것을 완전하게 한다고 가르칩니다. 천주교는 우리가 겸손으로 다가갈 때 하늘의 은총이 흐른다고 말합니다. 힌두교는 우리가 서로 연결된 존재임을 깨달을 때 진정한 평화가 온다고 가르칩니다. 여러분의 새해가 선한 마음으로 가득 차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희망의 씨앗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마음의 중심을 잃지 마십시오. 새해는 우리의 내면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외부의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평화를 심는 시간입니다. 부처님은 외부에서 답을 찾기 전에 스스로의 마음을 들여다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기독교는 모든 것 위에 평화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천주교는 신뢰와 믿음 속에서 진정한 안식을 찾으라 가르치며 힌두교는 조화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깃든 지혜와 신앙으로 더 넓은 사랑, 더 깊은 평화를 추구하십시오. 새해의 모든 시간이 축복되기를 바랍니다. 새해에는 내면의 고요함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하십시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 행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기독교는 우리의 믿음이 산을 옮긴다고 가르칩니다. 작은 믿음이라도 그것을 키우고 실천할 때 놀라운 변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천주교는 참회와 용기 속에서 신의 은총이 임한다고 합니다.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겸손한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하십시오. 힌두교는 우리가 모든 생명과 연결되어 있음을 일깨웁니다. 이 세상과 자신을 아름답게 조화시키는 방법을 배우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나를 더 깊이 이해하고 세상을 더 넓게 바라보며 평온한 마음으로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새해의 모든 시간들이 선한 마음과 결심으로 빛나기를, 그리고 그 빛이 여러분의 삶을 환히 비추기를 기원합니다. 새해는 또한 우리가 서로에게 줄 수 있는 선물과 같습니다. 그것은 친절한 말, 따뜻한 미소, 그리고 조건 없는 사랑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행위가 큰 차이를 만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독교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고 가르칩니다. 천주교는 우리의 행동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씨앗이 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힌두교는 우리의 내면의 선한 에너지가 주변으로 퍼져 모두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줍니다. 새해에는 서로에게 더 자비롭고 세상을 위하는 우리의 마음을 행동으로 옮겨보십시오. 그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사랑의 물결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새해는 우리의 삶을 새롭게 정돈하고 더욱 나아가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변화는 우리의 선택과 행동으로부터 시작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독교는 사랑으로 행할 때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가르칩니다. 천주교는 성실과 겸손 속에서 진정한 축복이 이루어진다고 말하며 힌두교는 내면의 깨달음이 외부의 평화를 가져온다고 전합니다. 새해에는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타인을 배려하며 마음의 중심을 잡는 노력을 해 나가십시오. 내면에 맺힌 빛과 희망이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더 풍요롭게 만들어갈 것을 믿습니다. 헛된 걱정에서 벗어나십시오. 새해는 우리가 꼭 필요한 것에만 집중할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를 주는 축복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집착을 내려놓을 때 자유로워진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기독교는 하늘의 뜻을 따를 때 참된 안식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천주교는 신뢰 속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강조하며 힌두교는 마음의 평온이 세상의 모든 혼란을 잠재울 수 있음을 일깨웁니다. 새해에는 내면의 조화를 이루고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며 살아가십시오. 평화롭고 축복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새해는 우리에게 믿음과 희망을 새롭게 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내면의 평화가 세상의 고요를 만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독교는 희망이 있는 곳에 기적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천주교는 어려운 시기에도 신의 계획을 믿고 인내하라고 권하며 힌두교는 목표를 향한 끊임없는 노력 속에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새해에는 모든 두려움을 내려놓고 오늘을 믿음으로 채우며 희망으로 내일을 맞이하십시오. 여러분의 믿음 속에서 진정한 평화를 찾으시길 기원합니다. 새해는 우리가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변화가 위대한 변화를 이끈다고 하셨습니다. 기독교는 신을 믿는 자에게 불가능은 없다고 가르칩니다. 천주교는 겸손한 마음을 가질 때 하늘의 축복이 임한다고 말씀합니다. 힌두교는 모든 생명체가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고 그 조화를 지키라 가르칩니다. 새해에는 가슴 속에 품은 작은 희망을 키우고 그 희망이 불씨가 되어 밝은 내일로 이끌어 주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내면의 사랑과 평화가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길 바랍니다. 새해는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굳게 세우는 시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떤 길도 한 걸음에서 시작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독교는 믿음과 사랑이 함께할 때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가르칩니다. 천주교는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 진정한 평화를 가져다 준다고 전합니다. 힌두교는 내면의 깨달음이 외적인 성취로 나타난다고 강조합니다. 새해에는 이 가르침들을 마음에 품고 하루하루를 사랑과 평화로 채우십시오. 여러분의 삶은 신의 축복으로 가득 차고 여러분의 작은 믿음이 큰 기적을 일으킬 것입니다. 새해는 우리 스스로에게 주어지는 또 다른 기회입니다.
지난날의 후회와 미련을 벗어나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갈 시간입니다. 내면의 평화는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바와 같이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기독교는 우리가 가진 믿음이 어떤 시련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준다고 가르칩니다. 천주교는 작은 겸손 속에서 하늘의 축복이 내려옴을 알려주며 힌두교는 모든 삶이 조화 속에서 살아갈 때 진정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새해에는 이 모든 가르침들로 자신을 채우고 서로를 이해하며 더 깊은 사랑과 연민으로 가득 찬 삶을 걸어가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이 더 큰 희망이 되어 새로운 꿈을 이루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새해는 스스로를 새롭게 태어나게 하는 놀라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행복은 내면에서 시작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작은 변화에서 시작되는 내면의 성장이 여러분을 더 나은 삶으로 이끕니다. 기독교는 무한한 사랑으로 용서하고 사랑하라는 주님의 메시지를 전파합니다. 천주교는 작은 믿음과 기도가 세상을 움직인다고 가르칩니다. 힌두교는 모든 삶 속에서 조화를 이루는 지혜를 강조합니다. 새해의 시작은 내면의 평화를 바탕으로 사랑과 희망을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축복과 은총으로 가득 차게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새해는 우리에게 삶을 새롭게 바라볼 기회를 줍니다. 부처님은 지혜는 모든 고통을 초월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면의 지혜를 발견하고 그것으로 자신의 길을 비추십시오. 기독교는 자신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라고 가르칩니다. 사랑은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가장 큰 힘입니다. 천주교는 기도는 우리가 하늘과 소통하는 가교라 말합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 기도로 마음의 평안을 찾으십시오. 힌두교는 삶의 목적은 모두가 함께 행복에 이르는 것이라 말합니다. 새해에는 나와 타인의 행복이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고 그 행복을 함께 만들어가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신의 축복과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